소녀가 강물에 손을 살짝 넣는 순간 잔잔하던 물이 소용돌이로 변하며 그녀의 손을 휘감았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소녀는 깜짝 놀라 눈을 떴지만 이미 너무 늦었죠. 손이 아래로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소녀는 겁에 질려 도움을 외쳤지만 동행자들은 그녀를 구하지 않고 도망쳐버렸죠. 물속으로 완전히 끌려가기 직전 셀 수 없이 많은 물고기들이 모이더니 사람 손으로 변했습니다. 소녀는 그 손을 붙잡고 끌어올렸죠. 순식간에 물고기들이 젊은 여인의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끌려나온 여인은 말했습니다. 자신은 500년 동안 이곳에 갇혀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고 있었고 소녀가 자신을 도운 첫 번째 인간이라고 말이죠. 감사의 표시로 여인은 황금빛 입자로 변해 바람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소녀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이해하려는 순간 숲에서 거대한 생명체가 갑자기 뛰쳐나와 그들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소녀는 도망치려 했지만 미끄러져 땅바닥에 세게 넘어지고 말았죠. 생명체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왔지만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소녀가 그 눈을 바라보는 순간 마치 도움을 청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소녀가 막 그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을 때 어떤 남자가 그 생명체를 보고 소녀를 공격한다고 착각했습니다. 망설임 없이 마법검을 그 생명체에게 던져버렸죠. 검이 닿자 생명체의 몸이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남자는 소녀가 고마워할 거라 생각했지만 소녀는 오히려 남자의 뺨을 세게 때렸습니다. 그의 무모한 행동이 죄 없는 생명을 앗아간 거였죠. 생명을 지키려던 소녀, 영웅이 되려던 남자, 누가 옳았을까요?